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조금 어려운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어, 주식은 또 이렇게 가볍게 볼 때도 있고, 좀 이렇게 어려운 이야기 할 때도 있고, 네, 그런 것이죠. 자, 어려운 이야기, 뭐 어렵지 않은 건데, 예, 어렵게 이제 생각되는 건데, 이게 뭐냐면 좀 철학적으로 들어가 보는 거예요. 네. 주가가 이렇게 많이 상승을 했는데, 여기에서 더 갈 수 있을까? 이게 어려운 문제죠. 그런데 이제 많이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상승 더하고 더하고 할 때 보면은 사람들이 많이 매수를 하게 돼요. 이거 왜 그럴까요? <laughs> 이렇게 많이 상승을 했는데 상승 초기에 매수하는 것은 이해를 할 수 있는데 더 많이 상승한 상태에서 더 가고 더 가고 있는 상황에서도 매수를 합니다. 현재는 지금 17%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도 그래요. 여기서도 지금 매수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이 상승한 상태에서 뒤로 하락한 상태에서 여기서 매수를 합니다. 어, 음, 우리가 이제 그런 거 있어요. 뭐냐면, 뭐랄까, 우리 뇌 속에 보면 이제 우리 그 어떤 자존심이라는 게 있는데, 어, 자동 방어 기능이 있어요. 그게 뭐냐, 어떨 때 자동 방어 기능이 나오냐면, 내가 내 스스로가 내 자아를 가지고 움직이지 않고, 내가 뭔가에 의해서 이제 내가 꼭두각시가 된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 최면에 걸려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그러니까 당신은 지금 뭔가에 씌었어. 당신은 뭔가 최면이 걸렸어. 어, 당신은 당신의 의지대로 이렇게 생각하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금 뭔가 정상이 아니야. 이런 얘기를 들으면 평상시에 우리는 이제 기분 나빠하고 그 사람하고 대화를 막 하기 싫어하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 뭐냐면 이렇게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매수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떨어지면 크게 떨어지게 돼버리게 되겠죠. 위험하죠. 근데 이렇게 높은 상황에서도 이것을 막 이제 매수를 하게 되면 이 수익이 나면 다행이겠죠. 그런데 이것이 뭐냐면 내가 제정신으로 매수를 하냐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이 모습을 보고 이거에 끌려서 내 자아 어떤 자신의 어떤 자아를 가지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끌려서, 자, 무의식적으로 끌려가지고 저걸 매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 무의식적으로 끌리게 된다. 근데 사람은 누군가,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자신의 생각에 대해서, 그러니까 보통 사람은 이제 자기가 자기 생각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다른 사람에 의해서 자신의 그 어떤 정신이 해부되거나 감정을 받게 되면 기분이 나빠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좀 그 사람 앞에서 좀 발가벗겨진 것 같고, 그 다음에 내가 뭔가 좀 잘못한 것 같다. 그것이 이제 자존심이 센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어떤 잘못이 드러나도 그것을 바로 이제 인정하고 이제 바로 잘못됐다 하고 사과하고, 상대한테 사과하거나 자기 자신한테도 사과하고, 뭔가 그게 이렇게 드러나는 것을 싫어하죠. 이건 이제 현실에서 그렇고요. 현실에서도 우리가 이제 대인관계를 가질 때나 뭐 이제 사람들하고 이제 이렇게 지낼 때도 이제 중요한 문제인데, 이제 주식은 사실 그런 거 저런 거 다 떠나서 그냥 수익을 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늘 말씀드리는 게, 수익을 낼 것이냐 아니면 자존심을 부여잡고 그냥 수익을 못 내면서 손실을 볼 것이냐. 자존심을 버리게 되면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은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 내 생각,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들여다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매매에서 사람들의 투자 행위 같은 것을 읽어낼 수가 있고, 그러면 그 읽어낼 수 있으면 그걸 바탕으로 매매하기가 굉장히 쉽다라는 것이죠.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 종목이 크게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21%대로 올라가고 있고, 위에 이제 상한가가 연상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 사서 더 올라가면 내가 상한가를 먹을 수 있겠다. 먹을 수도 있을 수도 있죠. 그럼 한 7% 정도 수익을 내겠다. 와, 크겠다. 근데 이게 높이 올라간 상태에서 이걸 매수하러 갑니다. 그러면 이 매수를 하게 되면 그 다음에 만약에 하락을 하게 되면 이제 손실을 크게 보고 절망을 하게 됩니다. 이건 그야말로 그냥 도박이죠. 예. 왜냐하면 이런 어떤 분석에 의한 일정한 매매를 한 것이 아니고, 어느 날 그냥 이렇게 HTS를 켜고 이렇게 봤더니 이런 종목이 세게 강세를 보이고 상한가를 향해 달려가고 있고, 그럼 내가 거기 가서 그거 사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이제 그냥 무의식적으로 마치 나방이 불빛을 보고 막 그 무의식적으로 달려들듯이 막 그렇게 매수를 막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잘 되면은 그냥 수익 났으니까 됐어, 뭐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근데 이 매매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앞으로도 계속 여러 번의 매매를 할 건데 그런 분들은 어쩔 때는 됐다가 어쩔 때는 안 됐다가, 그렇게 되다 보니까 수익보다도 손실이 커져서 결국에는 전체 자금의 반의 반토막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주식 세계의 아주 냉정한 현실이고 이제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잘한다라는 것은 내가 하고 있는 내 주관이 틀릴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이 자존심을 버려야 돼요. 이게 이제 흔히 우리가 이제 자존심을 버린다라고 하면은 뭔가 좀 나쁜 것처럼 느껴지게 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에서는 주식시장의 룰을 따라서 그냥 매매만 하면 그만입니다. 근데 주식시장의 룰을 따라야겠죠. 근데 자신의 생각을 계속 이렇게 돌려서 자신의 생각대로 자꾸 매매를 하려고 하다 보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에 이제 주식을 하러 오신 분들은 기존에 자기의 어떤 그 주관과 생각과 성격 그런 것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제 자신의 생각대로 계속해서 매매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도박 중독 증세가 이제 발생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해법을 못 찾게 되고 퇴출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되지 마시고, 우리가 다 같이 이제 어떤 주식 투자로 그 승자가 되셔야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는 이제 무료 강의, 무료 영상이기 때문에 또 다는 말씀 못 드리는데, 제 이제 유료 강의 영상에서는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좀 심도 있게 같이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1대1 개인 강의를 신청하신 분들과의 그 강의에서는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우리 어떤 정신 분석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 실제 이제 주식 이 투자에 굉장히 많이 적용이 됩니다. 이제 거래량에 대한 해석을 하거나, 그다음에 시세 추세에 대한 해석을 하거나, 지금 이런 경우에는 지금 거래량과 이 가격의 움직임에 사람들의 심리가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앞으로 더 추가로 상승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가는 그냥 예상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이런 이야기 좀 해드렸어요. 그래서 우선 나 자신에 대한 생각을 돌이켜 봐야 된다. 그리고 그것을 돌이켜 보다 보면은 어떤 지점에서 매수를 할 때 내가 이 지점에서 매수, 이걸 어떻게 돌이키면 간단합니다. 내가 이 지점에 따라가서 매수를 할 때 나의 매매에 정당성이 있는가? 정당성이 있는가? 왜 매매했습니까? 물어보면 나는 이러이러해서 매매했다고 자기 자신에게만큼은 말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왜 매수했습니까? 물어보면 대부분 분들은 말을 못합니다. 무의식적으로 매매하는 거죠. 정당성이 없어요. 정당성이 있어야 됩니다. 나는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매매를 했습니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근데 이제 주식 세계에서 100% 맞진 않죠. 예, 하지만 한 70%, 80% 정도는 맞춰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70%, 80% 정도는 미래를 예측해서 맞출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주가를 귀신도 몰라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그냥들 하시는 말씀이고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방금도 제가 이런 말을 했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말을 하고 있는, 주가의 미래를 어떻게 알아요? 아유, 막 근데 그런 거에 완전히 정반대되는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 굉장히 더 반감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지 마시고, 예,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문제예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죠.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매수를 하는 것이지, 저게 내가 그냥 이 높은 가격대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저걸 매수를 했다. 그런데 그 이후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런 상황에서 매매를 하면 안 돼요. 근데 그런 것을 이 사람들의 정신 분석, 그 다음에 나 자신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내가 뭘 잘못되고 생각하고 있고 내가 어떤 그냥 무의식적으로 끌려다니면서 매매를 하는 거 아닌가. 그리고 이 가격과 거래량에 드러나는 사람들의 심리, 또 세력의 심리, 이런 것을 이제 읽어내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은 주식 투자가 이제 차츰차츰 개선이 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강의를 굉장히 좀 많이 전해드리고 싶고 또 유료 강의에서도 제가 이런 부분을 많이 강조를 해드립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유료 강의에서 제가 생각을 바꿔 잡수셔야 됩니다. 바꿔 이제 생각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도 그게 참 자신의 생각을 버린다라는 것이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들 노력들을 해주셔야 되겠고, 뭔가 좀 획기적인 어떤 생각의 전환, 발상의 전환. 네, 기존에 이제 자신의 생각이 그냥 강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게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좀 이렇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투자 심리라고 하는데 심리가 아니라 우리 심리라고 말을 하면은 이렇게까지 생각이 들어가지가 못해요. 투자 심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투자 정신, <laughs> 네, 투자 마음. 그래서 거래량과 이 가격을 통해서, 가격의 흐름을 통해서 사람들의 어떤 마음을 읽어내려고 하는 이런 노력, 이런 부분으로 좀 한번 또 공부를 하셔야 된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자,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자, 좋아요 딱 해서 저희 방송을 후원하시는 방법은 네, 좋아요 이렇게 많이 눌러주시는 것도 많은 후원이 됩니다. 그리고 또 저희 뭐 이렇게 슈퍼챗이나 또 저희 후원 계좌로 후원해 주신 여러분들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들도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를 또 이렇게 후원을 해주시니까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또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영상으로 또 보답해 드리고 여러분들은 저 후원해 주시고 서로 이렇게 윈윈 하는 그런 미래로 계속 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